식으로 말씀을 많이 하세요. 그러니까 사실 좀 그런 게 어떤 때는 되게 좀 부담스럽거든요. 나 아닌 척 하려고 좀 목소리도 아, 여기요, 여기요, 뭐 이런 식으로 한 적도 많아요. 근데 한 번은 이제 제가 이제 홈쇼핑에 뭐 물건을 하나 구매를 해야 하는데 전화를 걸었는데 아, 저기요, 예, 뭐 이러면 금방 알 것 같아서 아, 저기요, 그거 좀 주세요.
예. 네네네.
아, 뭘 들어드릴까요, 고객님? 아, 예, 그럼 사이즈는 어떻게 되십니까? 그래서 예, 235인데요. 예. 예, 알았습니다. 블랙 235, 네, 3일 알았습니다. 이렇게 해주세요. 그래서 내가 다 됐죠? 그랬더니 자, 근데 고객님 한 가지 뭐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예. 저 혹시 방송인 최화정 씨 아니십니까?
와.
그래서 나 순간 아, 나라 그럴까? 아니라 그럴까? 아, 그러다가 예, 최화정이에요. 아, 근데 목소리 너무 또 알아들으실까 봐 제가 일부러 막 냈어요. 목소리를 좀 죄송하더라고요. 막 냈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네, 그러신 것 같았습니다.
잘 살리신다. 다른 분들도 음성 변조를 해야 될 일들이 많을까요?
저는 이렇게 집에 이렇게 정말 너무 자다 깨서 너무 피자가 먹고 싶어서 너무너무 추리하게 하고 있는데 배달 저밖에 없어서 제가 받았어요. 근데 그냥 너무 추리한 상태에서 야구모자 하나만 땡 쓰고 문 열고 뭐 고개도 안 들고 돈 드리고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문을 닫으려는데 손을 딱 문을 딱 잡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딱 든 순간 딱 잡으시더니 소연 누나 딱 이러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죄송합니다.
드라마인데요, 드라마?
그러고 이렇게 당겨가지고 문 닫고 아, 죄송합니다. 지금 제가 너무 위해서 죄송합니다. 이렇게.
마무리가 빨라.
여러분들은 가요 프로에서는 쏙싹 플레이, 당신에서는 쏙싹 토크를 듣고 계십니다. 아, 저보다 빠른 토크가 있을 수 없어요. 예.
아니, 최용화 씨 목소리야말로 전화를 들으면 바로 알 수 있는 목소리 아닌가요?
예, 목소리도 그렇고 손도 그렇고 항상 집에 있으면 저도 뭐 시켜 먹잖아요.
예.
예.
손만 내밀어도 알아요.
아니 진짜
얼굴 안 보여서 손만 내밀어도
예.
사람인지라 본인을 좀 숨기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맞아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작아지고 싶어요.
아, 가끔 진짜 작아지고 싶은 욕구가 있습니까?
예, 한 번쯤 꿈에서 그런 행동을 한 적이 있어요. 꿈에서.
예.
다음 세상에는 한번 작게 태어나고 싶어요. 한번. 어떤 마음인가 알고 싶어요.
예.
깔창 한번 넣어보고 싶죠?
뭔지 모르실 거예요.
뭔지 모르실 거예요.
그 깔창이 소중함을 모르실 거 아니에요?
아, 진짜 이거 모르실 거 아니에요. 이거 얼마나 몰라, 이거.
이제 자연스러운데 신용카드 꺼내듯이.
아, 계산해 주세요.
아, 대박이다.
대한민국 현재 강심장은 누구입니까? 누구입니까?
과연?
김서야! 오프닝에서 우리에게 아주 신선한 충격, 귀여운 댄스를 선보여 주셨는데요.
네. 예.
춤추는 파이터 소개합니다. 최홍만!
최홍만 씨랑 우리 기양.
일단 토크 장르가 어떻게 됩니까?
좋아, 좋아.
나를 울린 K양.
일단 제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하고 싶은 말이에요.
멜로?
이야기. 제가 지금 웃고 있지만은 또 한동안 제가 힘든 시기가 있었어요. 시합도 잘 안 풀리고 또 운동도 잘 안 되고, 그리고 제가 어렸을 때부터 운동만 해가지고 사회 물정을 몰랐어요.
예.
제가 또 어린 나이에 큰 돈을 벌어서 주위에서 사람들이 막 접근하는 거예요. 아, 이거 투자해라, 저거 투자해라, 막 그러는 거예요. 저는 뭣도 모르고 했다가 다 당한 거, 저는 남은 거는 오로지 상처뿐이었죠. 예, 그때 당시에 사람을 믿고 싶지도 않고 사람 만나기도 싫고 거의 집에만 있는 시간이 되게 많았었어요.
예.
그때 마침 저에게 손을 내민 친구가 있었어요. K양. 그 친구는 자기 일을 다 포기할 정도로 제 곁을 지켜주면서 한때는 엄마같이, 하나는 또 어떨 때는 친구같이 항상 저한테 운동선수는 운동할 때가 제일 멋있다고 항상 그렇게 충고를 했었어요.
예.
또 오빠는 다시 또 운동했으면 좋겠고. 또 생각하니까 더.